이 시간에는 함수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함수에 관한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하기에 앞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하여 함수 역사, 함수의 기원에 대한 이야기를 간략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현상에는 하나의 값이 변하면 다른 값이 일정한 규칙에 따라 변하는 것들이 많이 있다. 자연현상에는 하나의 값이 변하면 일정한 규칙에 따라서 다른 값이 변하는 현상이 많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함수의 개념은 하나의 기준이 되는 양에 대하여 이 양의 변화에 따른 다른 양의 변화를 표현하는 것에서 출발하였다. 함수의 개념은 하나의 양이 변할 때 이 양의 변화에 따른 다른 양의 변화를 표현하는 데서 출발하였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시간에 대한 강우량의 관계, 물체의 높이에 대한 낙하 시간의 관계를 들 수 있습니다. 비가 한 시간에 십 밀리미터씩 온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시간이 변해서 두 시간이 지나면 이십 밀리미터가 오겠네요. 세 시간이 지나면 삼십 밀리미터가 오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시간의 변화에 따른 강우량의 변화를 표현하는 데에서 함수의 개념이 출발했다는 겁니다. 물체의 높이가 높으면 낙하 시간이 오래 걸릴 것입니다. 물체의 높이가 낮으면 낙하 시간이 짧게 걸릴 것입니다. 이와 같이 물체의 높이의 변화에 따른 낙하 시간의 변화를 표현하는 데서 함수의 개념이 출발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고대 수학자들이 천체 운동을 관찰하고 시간의 변화에 따른 천체 위치의 변화를 점, 직선 또는 곡선으로 표현하고 천체 운동을 계산하기 위한 표를 만든 것을 함수의 기원으로 봅니다. 고대 수학자들은 천체 운동이 시간의 변화에 따라 정해지는 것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고대 수학자들은 지구의 공전, 자전에 관한 정확한 과학적 지식을 수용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 대신에 천체 운동이 시간의 변화에 따라 정해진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고대 수학자들은 천체 위치를 정확한 수식으로 표현했던 것이 아니라 경험, 관찰로 얻어진 지식을 점, 직선 또는 곡선으로 표현하고 표로 나타내서 표로 정리하여 의사결정에 활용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함수 단원에서 점을 찍고 직선, 곡선을 그리고 표를 작성하는 연습을 많이 하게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십칠 세기 수학자 라이프니츠는 처음으로 함수, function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였다.
Function이라는 용어를 최초로 사용한 수학자는 십칠 세기의 라이프니츠입니다. 이 이전에는 function이라는 용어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십칠 세기 수학자 라이프니츠가 처음으로 function이란 단어를 사용했는데 function이라는 단어의 뜻이 뭐죠? Function이라는 단어의 뜻은 기능, 작용, 작용한다는 뜻입니다. 라이프니츠는 function이라는 단어를 시간이 작용하여 강우량이 정해지고 물체의 높이가 작용하여 낙하 시간이 결정된다는 의미에서 function이란 용어를 사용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을 우리가 번역을 해서 함수라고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 라이프니츠는 x의 함수란 x에 관한 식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고대 수학자들은 경험 관찰로 얻은 지식을 점, 직선 또는 곡선으로 나타냈는데 십칠 세기 수학자들은 모든 곡선은 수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 믿음에 기반해서 x의 함수란 x에 관한 식이다 라고, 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곡선이 수식으로 표현될 수 있다는 믿음이 있어서 x의 함수란 x에 관한 식이다 라고 말을 한 것이죠. 그리고 변수의, 변수 x의 값의 변화에 따라 다른 변수 y가 정해진다면 y를 x의 함수라고 한다라고 정했습니다. 자, 시간에 의해 강우량이 정해진다면 강우량은 시간의 함수다라는 의미입니다. 낙하 시간이 물체의 높이에 의해서 정해진다면 낙하 시간은 물체의 높이의 함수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다시 읽어보면 변수 x의 값의 변화에 따라 다른 변수 y가 정해진다면 y를 x의 함수라고 한다라고 정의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배우는 함수의 정의는 바로 이 정의에 기반한 것입니다. 십팔 세기 수학자 오일러는 x에 관한 식을 나타내는 기호로 에프엑스라는 표현을 최, 최초로 사용을 했습니다. 라이프니츠가 아, x의 함수란 x에 관한 식이다 라고 말을 했는데, 자, 이 x에 관한 식이다를 수학적 기호로 정의, 정의해서, 정의해서 사용한 사람은 오일러가 처음이라는 것이죠. 오일러가 수학적 기호로 에프엑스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 기호가 지금까지 사용되고 있고 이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계속 배우게 될 것입니다. 지우고 계속합니다.
이번에는 함수와 함수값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함수, 두 변수 엑스와이에 대하여 x의 값이 정해지면 y값도 단 하나로 정해질 때 y를 x의 함수라고 한다. 두 변수 엑스와이에 대하여 여기 변수라는 용어가 나왔네요. 변수의 뜻이 뭐죠? 변수는 엑스와이처럼 여러 가지로 변하는 값을, 변하는 값을 갖는 문자입니다. 여러 가지로 여러 가지로 변하는 값을 갖는 문자.
그리고 변수와 대비되는 의미의 용어가 하나 있습니다. 변수 친구 상수가 있습니다. 상수는 뭐죠? 상수의 뜻은 뭐죠? 상수는 수 또는 수 또는 일정한 값을 갖는 문자입니다. 일정한 값을 갖는 문자. 자, 함수의 뜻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두 변수 xy에 대하여 x의 값이 정해지면 y의 값도 단 하나로 정해질 때 y를 x의 함수라고 한다. 이 함수의 뜻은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의미를 반드시 구분해서 기억하기 바랍니다. 첫 번째, 모든 x는 y값을 가진다. 모든 x는 y값을 가진다. 두 번째, x는 단 하나의 y값을 가진다. x는 단 하나의 y값을 가진다. 함수의 뜻을 읽어보면 한 줄로 되어 있는데 이 한 줄에 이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모든 x는 y값을 가진다. x의 값이 정해지면 y값도 단 하나로 정해진다, 정해진다 그랬죠? 따라서 모든 x는 y값을 가, 갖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x는 단 하나의 y값을 갖습니다. 단 하나로 정해, 정해진다고 그랬죠? 그래서 x는 단 하나의 y값을 가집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떤 대응 관계가 함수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때 함수의 뜻을 이용해서 판단하는 것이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함수의 뜻이 갖는 두 가지 의미를 이용해서 함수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것이 훨씬 쉽습니다. 여기서 함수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함수의 예로 여러분들 전에 무엇을 배웠냐면 정비례와 반비례를 배웠습니다. 정비례와 반비례를 먼저 배운 이유가 함수의 예로 사용하기 위함입니다. 자, 먼저 정비례가 무엇이죠? 정비례. 배운 지 오래돼서 벌써 다 까먹었, 다 잊어먹었을 텐데, 정비례는 두 변수 xy 사이에 y는 에이엑스의 관계가 성립할 때 y는 x에 정비례한다 라고 배웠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서 a는 비례상수인 거죠. 비례상수라고 부릅니다. 맞습니까? 자, 간단한 예를 하나 들어보죠. y는 삼 엑스. 간단한 정비례 예를 들어보면, 자, 대응표를 그려봅시다. 대응표를 그려보면 x의 값, y의 값에서 여러분들도 앞으로 함수를 공부할 때 대응표를 잘 그릴 줄 알아야 돼, 알아야 돼요. 먼저 x가 영이면 x는 영을, x는 영을 y는 삼 엑스 대입하면 y 값도 영이 되죠. 그리고 x가 일일 때 x는 일을 대입하면 삼, x가 이일 때 y 값은 육, 그렇죠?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삼, 그리고 마이너스 이일 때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됩니다. 맞습니까? 이렇게 대응표를 보면 x의 값에 따라 결정되는 y 값이 있어요. 그렇죠? x의, x의 값에, 값에 따라 정해지는 이 y의 값, 이와 각각의 y 값을 뭐라고 한다? 이 각각의 y 값을 함수 값이라 합니다.
x값에 따라 하나로 정해지는 이 y값을 함수값이라 합니다. 이해가 되겠습니까? 두 번째, 반비례. 어떤 관계가 반비례죠? 어떤 관계가 반비례냐면 두 변수 x, y 사이에 y는 x분의 a 이런 관계가 성립할 때 y는 x에 반비례한다고 배웠습니다. 맞습니까? 여기서 a는 뭐다? 여기서 a는 마찬가지로 비례상수가 됩니다. 간단한 예를 하나 들어보면, 반비례의 간단한 예를 하나 들어보면 y는 x분의 팔 한번 봅시다. 대응표를 그려보면 대응표를 그려봅시다. 이렇게 x, y 해서 그려보면 x의 값이 일일 때 x에 일 대입하면 y 값이 팔이죠. x의 값이 이일 때 x에 이를 대입하면 y 값은 사입니다. x가 사일 때 y 값은 이가 되는 거죠. x가 이분의 일일 때 y 값은 어떻게 돼요? 십육이 되겠네요. x값이 사분의 일일 때 y 값은 삼십이가 됩니다. 자, 이렇게 x의 값이 한, x의 값이 정해지면 하, 아, 이에 따라 하나로 정해지는 이 값들을 뭐라고 한다? 이 값들을 각각의 값들을 각각의 값들을 함수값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y는 x분의 팔의 경우 삼십이는 x는 사분의 일의 함수값이고 십육은 x는 이분의 일의 함수값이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별거 아니죠? 지웁니다. 함수는 반드시 수식으로만 대응관계가 표현되는 것은 아닙니다. 두 양의 대응관계가 함수의 뜻을 만족하면 그 대응관계는 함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함수의 뜻을 잘 기억하고 있어야 하고 함수의 뜻의 두 가지 의미를 잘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함수는 일상생활에서 편리함과 신뢰를 주는 관계이다. 함수가 편리함과 신뢰를 준다니요. 받아들이기 어렵죠? 그런데 여러분들은 일상생활에서 많은 함수의 예를 발견할 수 있고 그 관계에서 우리는 편리함과 신뢰를 느끼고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인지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휴대폰 번호와 휴대폰 번호와 수신인 사이의 관계를 한번 알아보겠어요. 자, 여기에 휴대폰 번호가 일, 이, 삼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수신인이 친구 A, 어, 선생님 B, 그리고 부모님 C, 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으로 문자를 보내면 친구가 받고, 이 번으로 문자를 보내면 선생님이 받고, 삼 번으로 문자를 보내면 부모님이 문자를 받습니다. 자, 이런 관계는 함수가 됩니다.
왜죠? 자, 휴대폰 번호를 X라 하고 수신인을 Y라 하면 X값은 모든 X는 Y값을 갖습니다. 맞습니까? 그리고 X는 단 하나의 Y값을 갖습니다. 그래서 이 관계는 함수의 뜻을 만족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어, 만약에 일 번으로 문자를 보냈는데 어떤 때는 친구가 받고 어떤 때는 부모님이 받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런 휴대폰에서 이런 휴대폰 문자 시스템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사용 못하죠? 자, 이것은 함수가 아니에요. 왜 함수가 아니죠? 자, 모든 x는 y값을 가진다는 성립해요. 일 번이 y값을, 휴대폰 번호 일 번이 y값을 갖습니다. 그런데 x값 일은 y값을 단 하나를 갖는 게 아니라 두 개를 갖고 있죠. 그래서 이것은 함수가 아닌 겁니다. 단, 단 하나만 가져야 되는데 두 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예, 함수가 아닌 거예요. 그러면 이런 관계는 여러분들이 신뢰할 수가 없죠. 편, 편리하지도 않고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신뢰할 수가 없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일상생활에서 많은 함수의 예를 발견할 수 있고 어, 이 함, 이 함수의, 그 함, 이 함수의 대응 관계가 매우 편리하다라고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두 번째, 버스와 버스 번호와 버스 번호와 도착지의 관계를 한번 보겠어요. 자, 버스 번호 일이 있습니다. 버스 일, 버스 이, 버스 삼이 있는데, 자, 도착지가 서울, 대전, 강릉 이렇게 있어요. 자, 버스 일 번을 타면 서울로 가고, 버스 이 번을 타면 대전으로 가고, 버스 삼 번을 타면 강릉을 갑니다. 자, 이런 버스 시스템을 여러분들이 편리하게 잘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응관계는 함수예요. 왜 함수죠? 모든 x는 y값을 갖습니다. 그리고 x는 단 하나의 y값을 갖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대응관계는 함수가 됩니다. 그런데 만약 버스 일을 탔는데 어, 운전, 운전하시는 기사님께서 기분에 따라서 어떤 때는 서울로도 가고 어떤 때는 강릉으로도 갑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런 버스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나요? 이용 못합니다. 불편하죠? 불안해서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불편하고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관계는 함수가 아닌 것이죠. 왜 함수가 아니에요? x값이 단 하나의 y값을 가져야 되는데 x가 두 개의 y값을 갖기 때문입니다. 무슨 이야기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일상생활에서 많은 함수의 예를 발견할 수 있고 그 함수 대응관계를 편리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함수를 어려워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무슨 이야기, 무슨 이야기인지 알겠습니까? 자, 정비례 관계에서 정비례 관계에서 y값, 휴대폰 번호의 수신인, 버스 번호의 도착지처럼 하나로 정해지는 값을 함수값이라 합니다. 자, 여기서 친구의 선생님 B, 부모님 C 이것을 함수값이라 합니다.
자, x값에 따라 정해지는 y값, 이 각각의 y값을 함수값이라고 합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또 버스 번호와 도착지에서도 버스, 각각의 버스 번호에 의해서 정해지는 도착지, 도착, 도착지, 이것을 여러분들은 함수값이라고 부릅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자, 함수값은 함수에서, 함수에서 x의 값이 정해질 때, x의 값이 정해질 때, 그에 따라, 그에 따라 하나로 정해지는, 하나로 정해지는 y값을, y값을 x의 함수값이란다. x의 함수값이란다. 자, 휴대폰 번호와 수신 예, 예에서 선생님 B는 어, 휴대폰 번호 이의 함수값이 되는 겁니다. 버스 번호와 도착지에서 서울은 버스 일의 함수값이 되는 것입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지웁니다. 이번에는 y는 에프엑스와 함수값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Y가 x의 함수이고 y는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낼 수 있을 때 y는, y는 에프엑스와 같이 나타낸다. 즉, 이 의미는 뭐예요? 에프엑스는 x에 관한 식이라는 의미이고 y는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 함수이다. 그런 의미인 겁니다. 즉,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x에 관한 식, x에 관한 식을 의미합니다. Y는 에프엑스에서 f는, y는 에프엑스에서 f는 무엇을 의미한다? F는 영어로 함수를 의미하는, 영어로 함수를 의미하는, 함수를 의미하는 function, function의 첫 글자입니다. Function의 첫 글자이다. Y는 에프엑스에서 x의 값이 정해질 때 그에 따라 정해지는 에프엑스 값을 x의 함수값이라고 한다. 앞에서 반복적으로 설명했죠? 또한 x는 a일 때 에프에이를 x는 a의, x는 a의 함수값이라 한다. X는 a의 함수값이라고 합니다. X는 a의 함수값이라고 한다. 자, 간단한 예를 들어보죠. 자, 정비례에서 자, y는 에프엑스의 관계가 있는데, 자, y는, <clears throat> y는 에프엑스의 관계가 있는데, 자, 첫 번째 에프엑스가 삼 엑스예요. 그러면 에프 일은 어떻게 한다? 에프 일은 x에 삼을 대입하는 거죠? 그러면 삼 곱하기 일 해서 어, 어, 삼이 되는 거죠. 맞습니까? 그럼 에프 이는 어떻게 돼요? 에프 이는 삼 곱하기 이에서 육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두 번째 에프엑스가 x는 에프엑스가 x분의 팔이에요. 그러면 에프 일은 어떻게 된다? 에프 일은 일분의 팔 해가지고 어, 팔이 되는 거죠. 그래서 x는, x는, x는 일일 때 함수값은 팔이 되는 거예요. x는 일의 함수값은 팔이 되는 겁니다. 또 에프 이는 어떻게 한다? x에 일을 대입하면 이분의 팔은 사 이렇게 되는 거죠. x는 이의 함수값은 이분의 팔 해서 사가 되는 겁니다. 자, 별거 없죠? 자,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부가해서 더, 더 설명을, 설, 더 설명을 한다면 어, 함수, 함수에서 사용하는 문자가 반드시 엑스와이여야만 하는 것은 아니에요. 다른 문자를 사용해도 돼요. 예를 들어서 에프티 해가지고 에프티는 t에 관한 식 이렇게 t에 관한 식이 되겠죠? t에 관한 식이 됩니다. 자, 여기 좁으니까 여기다 쓰지 말고 저 위에다 합시다. 자, 에프티, 에프티는 t에 관한 식 이렇게 우리가 사용할 수도 있어요. t에 관한 식. 자, 그래서 어떻게 한다? y는 에프티에서 자, 에프티가, 에프티가 삼 엑스일 수도, 아, 삼 엑스가 아니라 삼 티 이렇게도 됐을 수 있는 것입니다. 무슨, 무슨 이야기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꼭 문자를 엑스, 와이를 사용해야 한다는 것은 아닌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엑스, 와이를 많이 사용하고 있고, 어, 함수를 나타내, 함수를, 함수를 기호로 나타낼 때, 어, 다른 문자 t, y 이런 것을 써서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처음 함수를 배울 때는 x, y를 사용하, 사용하여 함수를 기호로 나타내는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지웁니다. 이번에는 함수의 뜻을 이용하여 어떤 대응 관계가 함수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x의 값이 일, 이, 삼, 사, 오, 육이고 y의 값이 영, 일, 이, 삼, 사, 오, 육일 때 다음 중 y가 x의 함수인 것은 일. x를 삼으로 나눈 나머지는 y이다. 이. x의 약수는 y이다. 삼. x의 약수의 개수는 y개이다. 자, 하나하나씩 그 그림을 그려가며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 풀 때는 다이어그램을 그리는 것이 편합니다. 여기서 다이어그램은 이렇게 그리는 걸 말하는 거예요. 앞에서도 설명할 때 제가 많이 사용했죠? 이런 그림을 그리는 것이 매우 편리합니다. x가 일, 이, 삼, 사, 오, 육이고 맞습니까? 또 y 값은 영, 일, 이, 삼, 사, 오, 육이에요. 자, 그렇죠? 자, 일 번은 어, 에프엑스를 정해보면 에프엑스는 x를 삼으로 나눈 나머지예요. x를 삼으로 나눈 나머지.
자, 이렇게 에프엑스가 반드시 수식으로만 표현되어야, 표현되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우리가 말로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삼으로 나눈 나머지를 한번 구해볼까요? x가 일일 때 나머지가 일이죠. 이일 때 나머지는 이이고, 삼일 때 영이에요. 그렇죠? 사일 때 일이고, 오일 때 이이고, 육일 때 영입니다. 자, 맞습니까? 자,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보면 모든 x는 y값을 갖고 있죠. 그리고 x는 단 하나의 y값을 갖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함수가 되는 겁니다. 함수이다. 자, 여러분들이 이 다이어그램에서 어, 볼, 어, 볼 때, 어, y값 중 대응하는 x가 없는 값들이 있어요. 자, 이것은 대응하는 x의 값이 없는 y값의 존재 여부는 어, 함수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영, 일, 이가 다 y, x값을 두 개씩을 갖고 있죠. 자, y는 대응하는 x값을 두 개 이상 가져도 됩니다. 그래도 함수입니다. 중요한 건 뭐다? 중요한 것은 뭐다? 모든 x는 y값을 가진다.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y값을 가진다. 맞습니까? 갖고 있죠? 그리고 x는 단 하나의 y값을 가진다. 단 하나의 y값을 가진다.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중요하지 않은 것은 뭐다? 이렇게 대응하는 x가 없는 y값이 존재하는 것. 상관없어요. 그리고 x, y가 대응하는 x의 개수가 두 개 이상인 것. 이것도 상관없습니다. 함수일 때 중요한 것은 무엇이다? 함수의, 함수의 뜻인 거죠. 자, 두 번째. x의 약수는 y다. 다시 한번 그려보겠어요. 자, 다시 한번 그려보면 일, 이, 삼, 사, 오, 육 다이어그램을 다시 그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영, 일, 이, 삼, 사, 오, 육 하면, 자, x의 약수를 구해봅시다. 여기서 에프엑스는 뭐 된다? x의 약수가 되는 거죠. 일의 약수는 일 하나예요. 이의 약수는 일, 이, 어, 이렇게 두 개가 있네요. 그러면 여기에서 벌써 여러분들은 더 할 필요 없이 함수가 아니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어요. 왜 함수가 아니죠? x는 이에, x는 이에 대응하는, 대응하는, 대응하는 y값이 한 개가 아니라 단 하나가 아니라 y값이 두 개인 거죠. 자, 함수가 아닌데, 함수가 아닌 이유는 뭐다? 왜냐하면 x는 이에 대응하는 y값이 두 개가 되는 거예요. 이에 대응하는 y값이 하나만, 단 하나이어야 되는데 두 개이기 때문에 더 해볼 필요 없이 함수가 아니다 라고 결론을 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삼 번. x의 약수 개수는 y개이다. 자, 다시 한번 그려봅시다. 자, 다시 한번 그려봅시다. x의 약수의 개수는 일, 이, 삼, 사, 오, 육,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일의 약수의 개수는 하나, 이의 약수의 개수는 둘, 삼의 약수의 개수도 둘, 사의 약수의 개수는 세 개죠. 일, 이, 사, 오는 둘.
그렇죠? 육은 일, 삼, 일, 이, 삼, 육 해서 네 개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 관계는 가만히 보니 모든 x는 y값을 갖고 x는 단 하나의 y값을 가집니다. 따라서 이것은 함수가 되는 겁니다. 함수이다. 이 대응관계는 함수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서 에프엑스는 뭐가 된다? 에프엑스는 x의 약수의 개수가 되는 거죠. 자, 이해가 됐습니까? 지웁니다. 간단한 문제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연필 열 자루를 A, B 두 사람이 나누어 갖는데 모두 세 자루 이상은 가져야 한다. A가 X자루, B가 Y자루 가질 때 X에서 Y로의 대응 관계가 함수인지 조사하여라. 자, 이런 문제를 풀 때는 표를 그리세요. 다이어그램을 그리던 표를 그리면 쉽게 풀 수 있습니다. 표를 그려봅시다. A가 X자루, B가 Y자루 갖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자, X, Y가 있는데 모두 세 자루 이상은 가져야 한다고 합니다. A도 세 자루 이상, B도 세 자루 이상 가져야 한다는 거죠. 그러면, 그러면 X값은 삼부터 시작하겠네요. 그리고 어, X자루, Y자루는 값이 모두 자연수이죠. 그래서 X는 삼일 때 Y는 얼마? 칠 되겠네요. 그렇죠? X가 네 자루 가지면 Y는 여섯 자루, 그리고 X가 다섯 자루 가지면 Y는 다섯 자루 이렇게 갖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X가 네 자루, 어, 네 자루 아니라 여섯 자루 가지면 Y는 네 자루, 그렇죠? X가 일곱 자루 가지면 Y는 세 자루 이렇게 갖겠네요. 그렇죠? X가 여덟 자루 가지면 Y는 두 자루, 그런데 Y는 삼 이상 돼야 되죠? B도 세 자루 이상 가져야 하므로 이것은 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자, X, Y 대응 관계는 이것이 전부입니다. 그러면 이 관계가 함수인가요? 자, 모든 X는 Y 값을 갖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X는 단 하나의 Y 값을 갖습니다. 따라서 함수인 것이죠. 맞습니까? 모든 X는 모든 X는 Y 값을 가지고 Y 값을 갖는다. 그렇죠? 그리고 또 X는 단 하나의 Y값을 갖습니다. 단 하나의 Y값을 갖는 것을 표를 그려서 확인을 했습니다. 따라서 이 대응관계는 X에서 Y로, Y로 이 대응관계는 함수가 되는 것입니다. 자, 맞습니까? 자, 옆에 한 문제 더 있네요. 함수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 더하기 a에서 에프 마이너스 이는 오, 에프비는 마이너스 오일 때 에이비의 값을 구하여라. 쉬워 보이죠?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자, 에프엑스는 x에 관한 식이죠? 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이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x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더하기 a가 되는 거예요. 이것이 오입니다. 그러면 이 더하기 a는 오에서 a는 삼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자, 이제 에프비는 마이너스 오라고 합니다. 에프비는 마이너스 오래요. 에프비가 뭐예요? x에 b를 대입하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어, a가 삼이에요. 그렇죠? 마이너스 b 더하기 삼 이러면 되겠네요. 이것이 마이너스 오랍니다. 그러면 자, 마이너스 b는 어떻게 돼요? b를 이렇게 자, 이 식에서 b를 오른쪽으로 이항하면 b는 그리고 오를 왼쪽으로 이항하면 삼 더하기 오 해가지고 팔 이렇게 되겠네요. 맞습니까? 그래서 팔 되겠네요. 그래서 a 더하기 에이비는 각각 얼마다? A, a는 팔, a는 삼, b는 팔 이렇게 되겠습니다. 별거 아니죠? 지웁니다.